네, 안녕하세요. 소프트 마쉬멜로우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 달콤이 까나페 만들기를 할 건데, 음, 먼저 <laughs> 준비물부터 소개를 할 건데요. 제가 오늘 첫 방송이라서 많이 서툴더라도 많이 이해해주세요. 어, 이게 첫 방송이 아닐 수도 있지만 제 닉네임을 바꿈으로써 첫 방송을 하는 거라서 첫 방송으로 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준비물은 종이컵에 담아놨는데 이거 아이, 아시죠? 아이비. 아이비가 필요하고요. 이거는 견과류. 제가 조금 만들 거라 조금 가져왔고요. 이것도 조금 가져왔어요. 허쉬 초콜릿 아시죠? 이거. 이거를 준비했고요. 두 개. 이거는 생크림. 생크림. 크림이고요. 이것도 조금 가져왔어요. 자, 그리고, 그리고 네, 먼저 이거를 이제 만들기를 시작할 건데 먼저 이거를 까줄게요. 세 개. 세 개만. 그리고 이것들도 까주. 아, 두 개만 해야겠다. 허쉬가 두 개. 두 개. 꼭 이걸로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어, 예쁘게 하려고 이거를 준비했어요. 이제 만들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종이, 종이캡 두 개, 어, 종이컵 두 개도 필요한데 이걸로 안 하셔도 돼요. 저는 접시가 엄마가 접시 <laughs> 사용하지 말라고 해가지고 종이컵. <laughs> 종이컵 팀은 종이 사용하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크림 여기부터 발라줄게요.
자, 네, 그리고 이거를 좀 남았네. 이렇게 골고루 잘 발라줘요. 이렇게 듬뿍 발라줘요. 이렇게 듬뿍 발라줬어요. 듬뿍 발라줬고요. <clears throat> 음, 초콜릿을 하나씩 올려줄게요. 이렇게 올려주고요. 이제 건-, 견과류를 뿌릴 건데요. 견과류 싫어하시는 분은 안 뿌리셔도 돼요. 전 아몬드랑 호두를 뿌렸어요. 네, 이렇게 까나페가 완성되었어요. 까나페가 완성되었는데요. 자, 이제 이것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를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원래 연어, 연어 까나페 하려고 했는데 통조림, <coughs> 통조림이어서, 통조림이어서 좀 엄마가 위험하다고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이거를 먹을게요. 그냥 호두 있는 쪽만 먹어봤어요. 음. 근데 이거는 단 거 싫어하시는 분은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이거는 그냥 생크림 과자 있잖아요. 생크림 과자. 음, 생크림 과자 맛이에요. 아, 초콜릿 안 먹었거든요. 초콜릿 먹어볼게요. 음, 이거는 그냥 단 거 좋아하시는 분은 네, 좋아하실 것 같고요. 단 거 싫어하시는 분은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지금 엄청 달아요. 음? 이거 뭐지? 아. 근데 저는 단 걸 좀 좋아해서 초콜릿이랑 같이 먹는 게 제일 맛있네요. 제가 견과류를 좋아하기도 한데 싫어할 때도 있어서 이거는 그냥 그런 맛이에요. 근데 그냥 그런 맛이고요. 자, 이제 이걸 정리를 해줄게요. 정리. 음, 이거 음, 맛있긴 한데 그럴듯하고 그냥 그럴쪼록하고 그래요. 음, 맛있는 것도 아니고 맛있는 것도 아니고 맛없는 것도 아닌 맛. 그런 맛인데 아, 점점 먹방으로 가고 있네요. 네, 이렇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소프트, 아우, 자꾸 <laughs> 까먹네. 소프트 마시멜로의 까나페, 크림 까나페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